내가 반한 한 줄로 이어갈게요. 강원도 원주시 원동에서 김다연 씨. 들을 때마다 마음을 울컥하게 하는 가사가 있어요. 바로 서지원의 내 눈물 모아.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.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. 내게로. 난 믿을 거예요. 눈물 모아. 중학교 1학년 때 제 첫사랑이 시작됐어요. 같은 학교 다니는 2년 선배 오빠. 첫사랑이자 짝사랑은 고등학교 때까지 이어졌는데 결론은 잘 되지 않았습니다. 제 고백에 그는 부담스럽다며 거절을 했고요. 3년간의 사랑이 끝났던 그날 저는 이 노래를 부르고 또 불렀죠. 왜 그렇게 울컥거렸던 건지 아직도 모르겠네요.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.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. 내게로. 난 믿을 거예요. 눈물 모아.